안녕하십니까. 하늘샘 유선희입니다. 요즘 많이 고민하고 갈등하는 주택임대사업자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할까요? 주택임대인은 임대소득자 등록과 임대사업자 등록이 있습니다. 임대소득자 등록은 구청에 임대등록은 하지 않고요. 세무서에만 사업자 등록을 하는 것입니다. 임대사업자 등록은 구청에도 임대등록을 하며 아울러 세무서에 사업자 등록을 함께 하는 것입니다. 공공주택 사업자가 아닌 자로서 민간임대주택을 한 주택 이상 취득하여 임대 목적을 가지고 구청과 세무서에 주택임대 등록을 하는 것입니다. 등록 방법은 인터넷으로도 가능한데요. 국세청 홈택스에서도 사업자 등록을 하실 수 있습니다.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의 두 가지 방법과 차이점이 있는데요. 소득세법에 따른 사업자 등록만 신청하는 경우는 관할 세무서에 등록하시는 것이고요. 이러한 방법으로는 임대료 상승 제한도 없고 의무기간을 지켜야 할 것도 없이 언제나 매매 가능하십니다. 두 번째는 민간임대주택법에 따른 사업자 등록을 함께 신청하는 경우입니다. 지방자치단체 등록과 세무서의 임대사업자 등록을 동시에 해주셔야 합니다. 이러한 방법으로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하시게 되면요. 제한사항도 있지만 여러가지 감면 혜택도 있습니다. 임대료 상승 5%로 제한되며 의무기간 준수 후에 매도가 가능합니다. 세금 감면으로는 집양세, 보유세, 양도세 등등이 감면 혜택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의무를 위반할 때에는 받은 세택을 한 번에 반환하셔야 되면서 수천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임대소득자들은 다 사업자 등록을 내야 되는데요. 만약에 미등록이 될 경우에는 불이익이 있습니다. 2020년도부터 시행이 된다고 하는데요. 임대소득 연 2천만 원 이하의 소득자도 지자체에 있는 주택임대 등록은 안 해도 되지만 2020년 1월 21일까지 세무서에 사업자 등록을 신청하셔야만 됩니다. 만일 등록하지 않으실 경우에는 주택임대소득금액의 0.2%가 가산세로 적용이 됩니다. 1주택을 소유하면 가산세는 없고요. 2주택일 때에도 전세만 주었을 경우에는 가산세가 없습니다. 단 9억 이상 고가주택에는 가산세가 적용되고요. 두 주택을 소유했을 때 월세만 주었을 때는 월세 부분에 가산세가 적용되고 3주택일 때는 월세에 플러스 보증금에 대한 간주 임대료에 합산하여서 가산세가 적용이 됩니다. 주택을 판정할 때에요. 배우자 주택 각각 합산해서 주택을 판정하게 됩니다. 이 경우에 소형주택은 주택수 판정에서 제외가 되는데요. 그 기준은 기준시가 2억 이하이며 전용면적 40제곱미터 이하가 소형주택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다양한 세제 혜택을 받으시려면 반드시 지자체 등록과 세무서에 등록을 하셔야 됩니다. 이럴 때에 주의할 점은요. 여러 주택을 갖고 계실 경우에 구청의 등록 없이 납세자 주소를 사업장으로 해서 하나의 사업자 등록증만 내게 된다면 차후에 사업자 미등록 가산세가 적용될 수 있다는 것에 주의를 기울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이번 첫 번째 시간에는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의 종류와 미등록 시 받게 되는 불이익을 살펴보았고요. 다음 두 번째 시간에는 주택임대사업자에게 주어지는 각종 세금 혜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